여러분 소리 큰가요? 들리십니까? 소리 크면 말해줘요. 연결되어 있습니까? 오, 깜짝이야. 아씨, 깜짝이야. 아이씨, 깜짝이야. 나 되게 잘 놀린다. 훌륭합니다. 좀 커요. 오케이, 줄여줄게요. 아주 훌륭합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이제 오케이. 먼저 그릇을 만들어야 합니다. 마음에 드는 머리를 골라주세요. 뭐가 좋을까? 조작이 뭐지? 아, 여기서 머리, 아, 뭐야, 커스터마이징이 되잖아. 이거 대머리도 됩니까? 아! 된다! 아야야! <laughs> 안 돼! 아니, 골라줄 줄 몰랐네? 아이고, 옷이 다 똑같아. 뭐가 다른 거야? 뭐가 다른 거야? 야, 뭐가 다른 거야, 이거? 아, 싫어! <laughs> 아, 싫어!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유, 다시 봐도 네, 마음에 드는 게 없어. 네. <laughs> 훌륭합니다. 아름다운 형체를 만들었습니다. 아름다워요. 이제 그릇이 지닐 마음의 형태를 결정합니다. 마음의 형태. 그릇이 좋아하는 음식은 무엇입니까? 단 것, 부드러운 것, 신 것, 짠 것, 아픈 것, 차가운 것. 아픈 것? 엽떡 매운맛 이런 건가? 떡볶이, 응급실 떡볶이 사망맛 이런 거? 왠지 신 걸 좋아할 것 같아. 당신이 좋아하는 혈액형은 무엇입니까? 뭐 D형 뭐야? D형 뭐야, D형. 저 O형이거든요. 그래서 O형 해야지 이랬더니 D형 뭐야? C형 뭐야? 잠깐만, C형도 없잖아. <laughs> 아니, C형 뭐야? 나는 D형. O랑 비슷하게 생겼어. 그릇이 가장 좋아하는 색은 무엇입니까? 빨강, 파랑, 초록, 시안? 시안은 무슨 색이야? 시안? 시안? 시안색 알아요, 여러분들? 시안색을 좋아할 것 같아요, 왠지. 그릇에게 재능을 하나 부여하십시오. 친절, 마음, 야망, 용기, 목소리. 어디 보자. 야망! 야망! 당신의 작품에서 어떤 그릇이 <laughs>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그릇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뭐야?
아, 이거 이런 멘트 무서운데? 사랑, 희망, 혐오, 공포. 희망. 그래도 머리가 날 거라는 희망. 솔직하게 답하셨습니까? 네! <laughs> 고통과 고난의 박탈이 있을 수 있음을 시인합니까? 아, 이게 뭔 소리야? 고통과 고난의 박탈이 있을 수 있음을 시인하냐고? 아니요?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무서워요. 확인했습니다. 그릇에게 이름을 지어주세요. 오, 뭐야, 우와. 뭐야 이건 또? 샌즈가 된다고. 아니, 샌즈는 너무 흔하고. 됐다. 골랐다. 센케. <laughs> 창조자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아! 아! 타노스! 아, 찾았다! <laughs> 타노스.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타노스. 당신이 만든 이 놀라운 창조물은 폐기하도록 하지. 이 세계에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선택할 수는 없어. 뭐야! 나 열심히 했는데! 너의 이름은 김인호 젠젠젠 사이카. 아, 크리스! <laughs> 아, 이런 나쁜. 크리스! 크리스! 얼른 안 일어나면 학교에 늦을 거야. 토리엘? 아, 토리엘이 아니구나. 아, 맞나? 밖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토리엘이 갑자기 왜? 저 엄마? <laughs> 엄마 나가는 길이 없어요. 아, 여기구나. <laughs> 여기구나. 아, 놀랬잖아. 달팽이 이야기가 있고. 굳이 왜 달팽이 이야기가? 엄마 배고파요. 밥은 주고. 가스버너 위에 시나몬 반죽이 눌러붙어 있다. 오! 파이! 쓰레기통에서 왜 꽃향기가? 엄마 뭐지? 엄마가 지금 엄마? 크리스 왔구나. 아직 늦지 않았을 거야. 오늘은 날씨가 참 좋지. 다음 주 아스리엘이 올 때까진 쭉 있었으면 좋겠구나. 하지만 대학에서 즐겁게 생활했을 텐데 이런 작은 마을까지 내려오는 걸 여전히 좋아하려나? 이건 무슨 소리지? 대학 교수인가? 아, 안녕하세요. 어디서 많이 본 애들이. 오, 잠깐만, 저기요, 경찰관 하시는 분이세요? 어디서 많이 본 애들이 있네? 퍼레이드 하는 느낌이야. 근데 왜 이렇게 되게 심오하냐, 캐릭터가? 엄마도 무서워, 약간. <laughs> 엄마 너무 무서워, 여기. 엄마 화났어. 성적이 좋게 안 나왔나 보다. 그지? 오, 자, 다들 모였으면 아, 그 크리스 안 오는 줄 알았잖니. 이번 달은 조별과제를 진행하려고. 조별과제! 아, 조별과제야. <laughs> 나 하기 싫어. 그러니까 돌아다니며 짝을 찾아보도록 하자. 알겠지? 아, 조별과제 진짜. <laughs> 아, 딸깍딸깍딸깍. 짝 있어. 안녕 크리스, 무슨 일이야? 또 연필 잃어버렸어? 자, 지팡이 사탕 모양으로 줄까? 아니면은 라이트 달린 걸로 줄까? <laughs> 짝이 되고 싶다고? 미안해. 버들리랑 이미 같이 하기로 했거든. 그래도 알피스 선생님께 3명이 조를 짤 수 있는지 여쭤볼 순 있어. 신나는 애다. 괜찮다면 여쭤볼게. 아직 기다려. 그래, 부탁할 수 있는 친구들이 더 있을 거야. 누가 있을까? 아, 크리스, 보안이 또 늦으셨군. 짝이 돼달라고? 미안. 이미 반에서 두 번째로 똑똑한 학생이랑 짝이 됐거든. 아, 싫어! 그렇지만 잠깐만, 크리스 생각해보니 네 특별한 재능이 과제에 큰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는걸? <laughs> 뻥이야! <laughs> 나는 A를 받고 싶다고! 뭐하는 애지?
크리스! 미안해. 짝은 이미 있어. 어이, 있어. 달걀 삶을 거야.
<laughs> 아, 얘도 아니야.
재미있고. 요, 크리스, 다음엔 더 일찍 오라고. 난 이미 스노위랑 짝이 돼버렸거든. 하하.
<laughs>
얘 자꾸 나처럼 돌아보면 카우보이처럼 안녕하십니까 파트너 라고 한다고.
뭐라는지 모르겠어, 얘네가. 짝이라고? 홀은 어때? <laughs> 이번 건 좀 어땠어? 재밌었지? 어? 재미없다고? 좋은 소식 알려주지 친구. 난 이미 짝이 있어. 꺼져. <laughs> 아! 뒤통수를. 요 크리스, 이 조싱턴과 캐시는 항상 짝이라는 거 알잖아. 첫 체육 수업 이후로 우린 최강의 단짝이란 말이야. Yo man, yo man. 미안. 훌라후프를 하는 날이었어. 근데 우리 건 없어서 캐시가 대신 나를 돌렸어. 그렇게 우린 친구가 됐지. 이거 친구할 사람 얘밖에 없는데? 짝이 될래? 그래. 선생님이 짝해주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선생님이 그냥 짝해주면 안 되는 거야? 알피스 선생님, 저 세 명이서 조를 짜도 괜찮나요?
뭐라고? 안 돼. 그건 내가 용납 못해. 반대야.
뭐? 하지만 크리스가
노에 뭐라고 했니?
그냥 저희 둘만 해도 괜찮다는데요? 짜증나. 공부 잘하는 애들 이러면 진짜 짜증나지 않아?
어? 잘 공부 잘한다고 유세한 거야. 어? 오. 아, 안녕 수지? <laughs> 어? 어? 늦었나요?
아니 괜찮아. 그냥 그게 다음 조별과제 조를 짜고 있었는데 수지? 크리스와 짝을 하렴.
그러죠. 뭐하는 애야? <laughs>
자, 다들 왔으니 과제를 내주도록 할게요. <laughs> 누구 분필 본 학생? 벌써 없어진 게 세 번째인데, 분필이 없인 수업 못하는 거 너희도 알지 않니?
왜 화를 내 갑자기 선생님? 선생님 뭐가 불편하신 거예요? 화장실에 가고 싶은 말로 하세요.
좋아. 아무도 말을 안 하면 모두가 책임지게 될 거야?
아니,
얘들아? 제발. 잠깐만, 비품실에 분필 상자가 있을 텐데. 알피사 선생님, 수지와 제가. 좋은 생각이야, 노엘. 수지야, 네가 마지막으로 왔으니 분필 좀 가져다 주지 않겠니?
그러죠 뭐.
그리고 크리스, 네가 같이 가줘서 진짜로 가져오는지 봐줄래?
아, 예. <laughs> 아니, 선생님이 학생한테 왜 이렇게 쩔쩔매실까? 제가 갔다 올게요. 얘랑 약간 얘랑 비슷해 보이지 않아요? 뭐야, 뭐야, 뭐 했어 너? 크리스, 거기 있는 줄 몰랐네? 지금 아무것도 못 봤지? 뭐 하는 거야? 뭐 한 거야 방금? 말도 못하겠냐? 더워! 다가오지 마! 야! 이거 무슨 시츄에이션? 야, 하나 알려주지. 오! 난 조용한 것들을 보면 화가 치밀어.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면 무슨 생각하는지 모를 것 같아? 끝이다. 수지가 분필을 죄다 먹어치우는 걸 봤어. 이번엔 경고로 안 끝날 거야. 드디어 저 자식 퇴학이다. <laughs> 나 참 크리스, 놀란 척하지 마. 사실이잖아. 다들 그걸 바라고 있어. 내심 기다리고 있다고. 그래, 축하한다 크리스. 들켰네. 난 이제 끝이야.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근데 내 생각엔 말이야, 간식거리 하나 먹었다고 퇴학은 좀 아닌 것 같거든. 크리스, 넌 어차피 꼰지를 텐데 <laughs> 진짜 피바다를 벌이고 최악당하는 것도 좋겠지? 크리스, 네 얼굴 물어뜯기면 어떨 것 같아?
뭐야. 에이? 야이 멍청아! 세상에 원래 그렇게 느리게 걷냐? 뭐 알 것 같네. 아직도 누가 손 안 잡아주면 걷지도 못하는 거지? 가자 찐따야. 가자 찐따야. <laughs> 와, 이거 봐라. 슬슬 건드네. 자, 다 왔다. 아쉽네. 막 재밌어지려고 했는데. 오! 야, 크리스. 나만 그런가? 좀 많이 어두운 것 같은데? 뭘 꾸면 되는 거야, 크리스? 돌아갈 거야, 말 거야? 됐어! 그렇게 겁쟁이처럼 굳겠다면 내가 대신 동시에 들어가자. <laughs> 야, 찐따야. 야, 야, 바보야. 무섭냐? 봤지? 겁먹을 게 뭐 있어? 그냥 낡은 종이 쪼가리 될 뿐인데. 전등 스위치를 찾아보자. 잘냐? 이상하네. 스위치를 못 찾겠어. 더 안쪽에 있나? 둘 다 찐따. <laughs> 아니, 아니거든. <laughs> 비품실이 이렇게나 이상한가? 지금쯤이면 반대편 벽에 닿았어야 하는데? 오, 이상해. 야, 크리스. 이 방 어딘가 망가진 것 같다? 벽이 하나도 없잖아. 좋아, 할 만큼 했어. 알피스가 그렇게 분필이 필요하면 직접 가져가라지. 돌아가자. 돌아가자. 어! 뭐야? 야! 장난하지 마! 내보내줘! 이거 열! 종이 쪼가리, 종이 쪼가리, 종이 쪼가리, 조각 쪼가리, 바닥 종이 쪼가리. <laughs> 오, 뭐야, 왜 같이 떨어져? 이렇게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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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러다가 안녕, 난 플라워야. <laughs> 이러면 언더테일 시작이잖아. 옷이 바뀌었어요. 오? 동굴인데? 어둠 속에서 문득 반짝이는 당신에게만 보이는 빛. 이끌리듯 손을 뻗었다. 그러자 아, 저장을 하게 되었다. <laughs> 아, 저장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아, 그렇군. 뭘, 난 뭐 대단한 거 하는 줄 알았네. 저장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저게 전원 스위치인가요? 오! 우와! 확 흔들리네. 안녕! 오케이. 확 흔들면서 가자. 밑에 종이가 시험지라고? 아, 내 시험지? 제 시험지는 너무 잘 봐갖고 항상 보관해뒀습니다. 오! 눈깔이다. 뭐지? 그냥 지나가면 흔들리나봐요. 그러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오신 분들 구독하기 누르셨나요? 오, 예. 야, 빵점은 안 맞았어요. 나 학교 다닐 때 빵점은 아니었어. 그렇다고 100점도 아니었지. 헤헤. 어? 어, 뭐야? 누가 봐도 얼굴처럼 생겼어. 토끼처럼 생기지 않았어, 되게? 토끼인데 토끼. 피눈물 흘리는 토끼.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언더테일의 후속작 델타룬이라는 게임이에요. 오! 코에서 콧물 나온다. 안에 뭔가 반짝이는 걸 발견했다. 가져갈까? 네. 빛나는 조각을 얻었다. 어, 뭐야 이게? 이쪽으로 갈 수 있나 보다. 일로 갈 수 있지. 그렇지. 오오오오오오 피해 피해 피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으면 안 되는 거지? 오 스스. 아, 호도도도독. 하하. 이 정도는 쉽지? 저장. 마음속에 품고 있었을 고통이 완전히 사라졌다. 저장. 눈 퍼즐. 이곳에선 어둠의 눈이 먼저 아! 어둠의 눈이 먼 자들만 길을 볼 수 있다. 어? 아, 눈을 다 그 시꺼멓게 만들어야 되나 보다. 됐다. 깔끔하죠? 깜짝이야. 오호. 처음 뵙겠습니다. 오, 잠깐만! 나 뭐 본 거 같아. <laughs> 오, 분명 있었는데? 시꺼먼. 오, 그래. 그림자 봤어요? 어, 야! 야, 너, 야, 물어서 더 가까이 왔다간 확! 걸렸어. 크리스? 아휴, 무섭게 하지 말라고 멍청아. 확 얼굴에 뭉개버릴래. 얘 목소리 멋있게 안 할 거야. 이상한 애인 거 알았어. 약간 그 일진 느낌 내려고 하는 그 앤지 알았어. 이제 멋있게 안 할 거야. 얘.
그런데 여긴 대체 어디지? 아, 이게 뭐야? 너 때문에 이딴 곳에 떨어졌으니 네가 나가게 해줘야지.
인성보소?
<laughs>
앞장서라 크리스. 난 무서우니까.
에이, 이런 애인 줄 알았으면 멋있게 안 했는데.
아이고 됐다. 느려 터져가지곤.
얄랄랄랄랄랄랄라. 아.
야 크리스, 누가 저 위에서 우리한테 손을 흔들고 있는데? 원하는 게 뭘까?
복숭아 동자! 아니네? 오!
도망쳐 크리스!
오, 야야야, 잠깐만. 그렇지. 요런 거 잘 피하거든요, 저? 피해볼게요. 호도? 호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요런 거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안 맞지. 그렇지. 호도? 아, 호도? 아하, 호도 앞뒤로 살짝 피해주고. 그렇지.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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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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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잠깐만. 오, 살살.
그렇지. 크리스, 아래로. 호이.
오, 아, 오케이. 야, 이거 스페이스 B 떨어져. 스비다, 스비. 스페이스 B. 오도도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 오호호호호.